기현주와 기수진과 기혜진과 기호진의 부모님이 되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 안 누를 거야? 구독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. 구독 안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얼른 눌러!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. 자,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꼬꼬예요. 안녕, 꼬빵이에요.
저기 뚝땅보씨
안녕. <laughs>
뭐야?
막창.
미쳤네. 야, 그냥 소금구이 아무것도 안 하고?
막창 소스 있어.
소스 만들었어.
오씨, 개미쳤다 씨. 빨리 일어나세요. 정여사 여기 한 번만 인사해주세요.
와, 연예인, 연예인 아니에요? 어머, 연, 야, 저 김태희 아니야, 김태희? 김태희잖아. 김태희네. <laughs> 김태희 아니에요?
어머, 이미자 씨 아니에요?
Only you. <laughs> 자, 디카프리오 아니세요?
오!
타이타닉에 나온 디카프리오 아니세요?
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라.
하늘을 나는 기분이에요.
야, 좀, 좀 그런 거 있지? 야, 아직 먹지 말고.
아니.
저기요.
네.
피 안 섞였다고 그냥 막 드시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아버님, 아버님이 젓가락을 드셨으니까.
자, 저희 아직 어머니 젓가락 안 드셨잖아요.
수인이 케이크 찍어야 돼.
맞네요. 그걸 제가 인지 못했네요.
저희 김씨라고 지금 뭐 기예림 안 드실 거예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 기회림이에요.
자, 스물, 아니, 스, 이십구 년째, 어, 기현주와 기수진과 기혜진과 기호진의 부모님이 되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소감이, 소감이 어떠신지 한 번만 말씀해 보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엄마는요?
엄마 아빠. 엄마 아빠 하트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한마디씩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 둘째 수진이부터.
어,
엄마 아빠 보면서 말씀해 주세요.
이렇게 건강하게 키워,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할게요.
와, 박수, 끝날 때마다 박수 치세요, 여러분들. 자, 셋째 뚱땅보 얘기하세요.
어, 너무 잘 키워줘가지고 이렇게 통통하게 됐는데 <laughs> 이제는 이제 걱정 안 시키고 더 열심히 잘하는 셋째 딸 될게요.
어, 네. 예, 박수 하세요. 자, 막둥이. 야, 저 김호치 조용하세요. 당신 차례 아닙니다.
아버지 준비한 거 없지만 나중에는 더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하고
네.
많이 할게요.
박수, 박수!
<laughs>
자, 자, 마지막으로, 마, 마지막으로 성이, 성이 다른 김예림 씨.
네. 예.
네.
이 자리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.
네. 네, 뭐라고요?
다 제가 만들었어요.
당신이 만들었다고요?
예.
네네, 얘기하세요.
숟가락만 얹은 게 아니에요. 제가 왔기 때문에 다 화름 점정이 됐다.
아, 네.
앞으로는 이, 이 집안의 막내로서 더 자주 오고 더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둘이 두 분 하트 만드세요.
두 분이서, 두 분이서 포옹 한번 하시고, 뽀뽀. <laughs> 뭘 정말 보세요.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. 예.
우리 딸들 사랑해.
예. 야, 김호치 왜 그래?
여기 여기 보고 뽀뽀.
후 하세요, 후. 둘이서 후. 됐다.